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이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최근에 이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좀 많이 좀 정서가 혼란스럽죠. 지금 홍해 사태에 일어가지고 후티 반군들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심화되는 과정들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첫 번째로는 이제 해운주가 먼저 상승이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그 다음으로는 물류, 자, 그 다음으로 어디로 이어지나요? 바로 이 곡물주. 자, 이런 순서대로 지금 현재 수급이 이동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첫 번째로 이 해운주가 먼저 가고 두 번째가 물류, 세 번째가 곡물인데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얼마나 이런 이제 악재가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관점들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미래생명자원이 갭으로 조금 출발했다가 좀 많이 밀린 감이 있긴 하지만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조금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될 테마이지 않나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지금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에 대한 이 미래생명자원의 앞으로의 주가 전망, 자, 이 부분이 좀 제일 중요할 거고요. 그 두 번째로는 이제 대응 전략을 또 어떻게 세워야 될지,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오늘 영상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요, 우리가 그래도 어쨌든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거인 만큼 제가 또 어떤 관점으로 2024년도에 조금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는지 이 왕대박 저평가 종목 한 종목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들이 이런 특정적인 테마가 이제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때 연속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그간에 만들어져 있었던 이 차트상의 수급을 보고 판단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수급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시장에서 우리가 속일 수가 없는 거죠. 이 거래량과 캔들이라는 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과 캔들을 조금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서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를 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일단 주봉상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봐야겠죠. 네, 지금 미래생명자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이 5,000원대 라인대에서 계속적인 저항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18년도 때부터 계속적으로 만들어 놨었던 이 저항대 라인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자리를 돌파하니까는 급등이 나오고, 그리고 이 자리를 이탈을 하니까는 다시 또 급락이 나옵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돌파하고 급등, 그 다음에 이탈하니까는 추가적인 하락, 다시 또 돌파하면 상승, 이탈하면 하락. 자, 이런 패턴들이 종목들마다 한번 흐름을 살펴본다 보면은 어디에서 매물대가 집중적으로 체크가 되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우선적으로 알아야 될 자료들은 첫 번째, 이 지지와 저항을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
지지 저항을 체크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자리를 지켜줄 때 조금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봐야 되고, 그리고 어떤 자리가 이탈이 되었을 때 조금은 보수적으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될지에 대한 기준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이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5,000원대 round figure 라인대를 뚫어주면은 주가가 급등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주봉 차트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직전의 시그널은 이 5,000원을 돌파를 하는 시점부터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부터는 그 다음 저항선 라인대에서 우리가 1차적인 매도가로 설정을 하면 되는데, 지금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6,700원대 라인에서 이렇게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우선적으로 체크해 봐야 될 과제들은요, 지금 앞으로 노출될 수 있는 그러니까 홍해발 리스크가 얼마나 지속될 수 있는지에 대한 유무, 그리고 이 자리를 다시 재차 돌파를 해가지고 다음 저항대 라인인 8,000원대까지 갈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래생명자원 이 5,000원이 강한 심리적 지지선 구간이다. 그리고 이 자리를 뚫어주면 상승이 나오고 이 자리가 이탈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하방으로 꺾이더라. 그럼 우리가 지금 설정을 해야 될 부분들은 뭡니까? 바로 5,000원이 이탈되는지 아닌지를 지켜보는 게 첫 번째 과제일 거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목표가인 지금 현재 6,700원 라인. 자, 이 구간을 실질적으로 거래를 실어서 돌파를 해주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봐야 될 과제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대응 전략을 세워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는요, 시장의 수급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고, 그 관찰을 하고 난 이후에 특정적인 시그널이 나왔을 때 물량을 조금 더 홀딩을 하고 비중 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대응 전략을 잡으시면 되는데, 혹시나 내가 매수 매도하는 데에 대한 조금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심리적인 지지선 저항대 라인대들을 체크하는 것이 좀 제한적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이런 시그널들이 나왔을 때 동참을 하신다라면 충분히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네, 이렇게 제가 좀 전달을 드리면서 지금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우선적으로 이 미래생명자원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요, 제가 이후에 발생될 수 있는 특정적인 시그널이 발생했었을 때 제가 특정 가격대를 설정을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미래생명자원 주주분들이라면은 동참을 하셔가지고 수익 한번 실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선 미래생명자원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들 설명드렸고요. 제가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의미 있는 자리를 지켜주고 깨지는 자리가 만들어졌었을 때 리스크 관리하는 차원에서 필요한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혹시나라도 내가 한번 큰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또 급등 종목들을 별도로 정리를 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는 소통방이 또 있습니다. 자, 그 방에 오셔가지고 부담 없이 한번 참여해 보시면서 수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방에 대해서 참여하는 방법 또한 간단해요. 예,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드립니다. 자, 핫 미공개 정보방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게 되면은 제가 장전에 새벽이라든지 아침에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법한 종목들을 정리를 해서 또 안내해드리는 방이 있으니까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로 혹시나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동참이라고만 키워드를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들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2024년도 우리 한번 큰 수익 만들어 보기 위해서 제가 특별히 준비한 왕대박 종목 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정보도 꼭 한번 체크해서 받아보시고 큰 수익 만들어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아니고요. 한 1분 정도만 집중하시면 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